안녕하세요. 양봉 참 어렵습니다. 여기는 약 7km 떨어져 있는 제2 양봉장이고요. 지금 요 009번 벌통이 참 이거 골치 아픕니다. 4월 말일날 분봉을 시킨 부터 지금까지 이거 계속 여왕이 산란하다 망실, 산란하다 망실, 산란하다 망실. 이렇게 어려우면 양봉 못하죠. 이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특단의 조치를 취하고 왔어요. 마지막으로 며칠 전에 분명히 여왕을 여기 발견했거든요. 변성왕대에서 이 여왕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때 변성왕대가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여기 나왔고 하나 터지지 않은 건 빼서 이쪽으로 분봉을 시켰고요. 여기가 아니고 제1양봉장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이게 분명히 며칠 전에 여왕이 나와가지고 여기 있는 거를 두 번, 그날도 확인했고 그 다음날도 확인했거든요. 오늘도 봉군 상태로 봐서는 분명히 여왕이 어딘가에 있습니다. 그런데 못 찾았어요. 소비가 달랑 두 개뿐인데 찾을 수가 없고요. 근데 봉군 자체는 분명히 여왕이 있는 봉군이에요. 지금 훈연도 않고 망도 안 쓰고 뭐 맨손에 반바지 반팔 해도 벌이 안 쏘잖아요. 그러니까 벌은 제가 한두 내검을 하다 보면은 알게 되더라고요. 여왕은 발견 못했지만 여왕이 있는 봉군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왕을 발견하지 못한 유일한 이유는 교미비행을 나갔다는 이유밖에 없어요. 교미비행을 나간 게 맞기는 맞는 것 같은데 이 시간이 지금 10시 한 반 정도, 11시가 아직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른 시간에 교미를 나갈까 의심도 들고, 어쨌든 오늘 여기 여왕도 없고 산란도 없으니까 벌을 다 털어버리고 소비를 다 빼버렸어요. 제가 봄부터 계속 벌통을 많이 늘리기 위해서 자동 사양, 자동 급수를 지금 모든 벌통에 다 실시를 하고 있는데요. 저밀이 얼마나 많은지 무거워서 소비 들 수도 없고요. 여왕이 설사 교미를 하더라도 알을 낳을 자리가 없어요. 이게 이제 내가 내검할 때 못 보더라도 이렇게 촬영을 하면 동영상에서 나중에 동영상 재생을 할 때 여왕을 발견을 하는데요. 오늘은 내가 몇 번을 이걸 실행을 해봤는데 동영상 발견을 못했어요. 이거는 뭔가 모르겠네. 이게 뭐가 하나 있네요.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아직 교미를, 여왕은 있어요. 봉군 자체가 수펄이 몇 마리 보이기는 하지만 한 100마리쯤 있었는데 이게 몇 마리가 안 보이는 것은 이 소비에서 태어난 수펄들이고 아직 성장하지 않은 미숙한 수펄들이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날짜가 오래된 수펄들은 교미 비행을 따라 나갔을 거란 얘기죠. 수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제 내가 올린 영상에 한 마리도 없던 수펄이 한 마리도 없던 봉군에 수펄이 한 100마리도 더 생겼다고. 자, 그런데 어쨌든 여왕이 없어요. 며칠 전에 분명히 여왕을 찾았는데 지금 나 오늘 내검한 이유는 교미를 하고 산란을 혹시 하고 있지 않을까 하고 내검을 했는데 산란은커녕 여왕을 못 찾았고요. 지금 여기 빈 방이 없잖아요. 다 저음이 꿀이 저장돼 가지고. 그럼 여왕이 교미를 해도 어디다 산란을 해요? 여기는 빈자리가 있기는 있네요. 그런데 소비 자체가 무거워서 한 손으로는 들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벌을 털어버리고, 그리고 이제 이게 자동 사양기를 처음에 저도 자동 사양기 설치할 줄을 몰라 가지고 그냥 이 소문으로 집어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자동 사양기도 왼쪽으로 바짝 안 붙고, 그러다 보니까 호수에 걸려 가지고 소비도 이렇게 비스듬하게 대각선으로 돼요. 그래서 아예 오늘 구멍을 뚫어 가지고 아주 다시 했습니다, 여기를. 자, 일단 지금 이쪽에서 환한 데서 내가 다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벌을 털어버렸습니다. 지금 다 털어버리는 겁니다. 여왕도 안 보일 뿐더러 일단 산란이 없으니까 지금 털지 않으면 이 벌을 털 기회가 없잖아요. 벌을 아주 다 털어버리고, 지금 훈연도 않고 뭐 그냥 하는 거 망도 안 쓰고, 이게 꿀 보세요. 이게 지금 알을 어디다 놔요? 알 나올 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소비를 뺀 거야. 아예 빼내버린 거야. 이거를 빼내고 공소비를 넣어주려고 가져왔는데 공소비 두 장을 넣었다가 공소비도 하나를 빼버렸어요. 자, 일단 이걸 털어버렸어요. 이렇게 이것도 다 털어버리고, 소비를 이제 서로 두 장을 넣어주긴 넣어주었는데 일단 한 장을 꺼내고, 자, 일단 보세요. 자, 두 장을 일단 넣긴 넣었지만 일단 꺼냈습니다. 꺼내고, 자, 여기서 여기가 이게 지금 산란봉군이고 이게 지금 거의 만상군이 됐을 텐데, 이게 이제 산란이 아주 왕성하니까요. 여기서 한 5매 늘어나면 봉충소비 하나 빼서 또 분봉시키고, 또 5매 늘어나면 봉충소비 하나 두 장 빼서 분배시키고, 지금 3매, 요거는 어제 넣어준 소초예요. 며칠 전에 넣어준 소초인데 이거 조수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거는 이제 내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겁니다. 여기 소초를 한 장 넣어줬는데 집 거의 다 졌잖아요. 처음에는 집을 안 져가지고 내가 왜 이렇게 집을 안 짓냐고 그랬는데 오늘 보니까 집을 아주 왕 다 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벌 세력도 많지 소비도 부족하지. 그러니까 소초를 한 장 넣어줬더니 아주 왕성하게 집을 지어서 지금 집을 거의 다 지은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봉충, 여기 소비 그냥 공소비 두 장 넣어줬었는데요. 이 공소비 하나를 도로 빼버렸어요. 지금 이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은 조금 전에 내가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서 이제 여왕을 여기 따라가면 안 되니까 여왕이 있나 보고 봉충을 보는 거예요. 봉충. 자, 쭉 보면 지금 여기는 산란이 왕성한 저거냐 110, 210, 310, 410, 510, 610 봉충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쪽에 9번이 만일에 여왕이 교미를 나간 게 맞다면은 변성왕대를 안 만들 것이고, 만일에 여왕이 또 소실됐다면은 변성왕대를 만들 거 아니에요. 이 봉충 소비를 넣어주면은. 그래서 봉충이 있는 소비를 일단 한 장, 아직 모르니까 여왕을 찾아야 되니까요. 여왕을 먼저 찾는 거예요. 여왕 여기 지금 산란, 이건 산란입니다. 이건 아까 그건 산란이 아니고 이건 산란이라고. 전부 산란은 아주 양호합니다. 산란이 아주 양호하다고. 지금 요게 다 이 아래다가 먹이 주는 거, 이게 이렇게 머리 이제 소방 끝까지 이렇게 하고, 여기 여왕 발견했잖아요. 일단 여왕을 발견했으니까 조금 전에 봤던 요 봉충 110, 210, 310 애벌레가 있는 소비, 벌이 붙어 있는 채로 여기다 넣어 줬고요. 여기는 벌을 다 털어버렸으니까 벌의 세력이 줄어들진 않았고, 이쪽에서 빼준 소비를 여기다 넣었으니까 설사 2억벌 몇 마리가 빠져서 일로 나간다고 해도 여기는 벌 세력이 줄질 않죠. 그래서 일단 원래 소비 두 장 빼고, 그건 이제 저밀 소비니까 빼놨다가 나중에 뭐 다시 분봉시킬 때 써먹던지 하고요. 지금은 이런 식으로 이제 공소비 하나 놓고 여기서 봉충 소비 하나 뺀 거 놓고, 벌은 여기 다 털어줬으니까 이 안에 벌이 있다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마무리, 여기 여왕도 찾았고, 현재 그래도 3회잖아요. 3회니까 요건 또 이제 그게 거기에 알을 놔가지고 본게 씌울 때쯤이면은 글쎄 또 한번 분봉을 시키던, 이제는 분봉시키기가 조금 어렵다고 봐야 돼요. 이제 곧 장마철이니까 이제 더위, 오늘도 지금 폭염주의보가 내렸습니다. 여기는 내가 이제 개포를 다 덮어줬는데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 제1양봉장은 요 개포 다 벗겼어요. 그리고 폴리포리스 막만 덮어, 더우니까.
자, 지금 호스를 여기도 지금 이런 식으로 호스를 여기다 넣어 놨더니 이 호스에 걸려서 이 소비가 약간 대각선으로 돼요. 여기다 바짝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예 호스를 빼고 앞에 구멍을 뚫어서 구멍으로 집어넣고요. 호스 하나에 밸브 두 개씩 달았습니다. 그래야 이게 벌통을 옮길 때 문제가 된다니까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드릴로 뚫었어요. 드릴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일로 빼냈습니다. 이쪽으로 빼내고 호스 하나에 밸브 두 개씩 다는 이유가 이 벌통을 옮길 때 그러면 밸브를 두 개씩 있으니까 양쪽 밸브를 다 잠그면 벌통 안에서도 여기 흘러나오지 않고 여기 원선에서도 흘러나오지 않잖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보온재로 새로 배관한 데 또 이렇게 하는 거지. 보온재가 좀 불량이 있더라고요. 이게 손으로 쭉 훑으면은 쫙 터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되더라고요. 뭐 1,000원짜리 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여기는 마무리를 하고요. 자, 오늘 이번 영상의 중점은 이게 이제 처녀왕을 4월 말일날 분봉군이라고요. 지금 만상이 아니라 개상이 올라갔어야 돼요. 지금 오늘이 6월 18일이잖아요. 그런데 여왕이 알을 낳다 사라지고 알을 낳다 사라지고 몇 번을 그랬는지 몰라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넣어준 여기 또 이제 여기서 봉충 소비 빼서 넣어줬다고요. 그게 뭐 한 열흘 전? 그 봉충 소비를 해서 이제 변성왕대가 생겨가지고 그 왕대가 터져서 여왕이 나온 거를 확인하고 그 다음날 확인까지 또 했다고요. 오늘도 지금 내가 후년도 않고 망도 안 쓰고 반팔 반소매 벌을 털고 빗자루로 쓸어도 안 쏘잖아요. 그러니까 봉군이 여왕이 있는 봉군은 이게 내가 좀 조심만 하면 어쩌다 하나씩, 어제도 쏘이긴 쏘였는데요. 어쩌다 하나씩 쏘이는 건 어쩔 수 없고요. 그러니까 여왕이 분명히 있기는 있는데 내가 못 찾은 거고 PC에서 여러 번 재생을 해봐도 안 보였어요. 이거는 교미를 나간 것이 거의 확실시 됩니다. 그래서 실제 교미를 나갔는지 그거는 다음에 내가 촬영을 해서 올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